연막이에요.
간다. C4 간다. 비켜.
하나 끝났고.
와.
쌈바 형님 옥상에 있어요.
쌈바 나 있지?
옥상에 하나 있어요.
응, 옥상에 하나 있어.
계단 올라오셨어요.
옥상 기절?
나이스. 역시.
쌈바이 필요하신 거.
너?
<laughs> 좋았다.
여기저기 다 난리구만 그냥.
아니, 재숭이가 이렇게 하래.
<laughs>
<laughs>
시켰어. 재숭이가 이렇게 하면 된대.
왼쪽 구석.
어딜 가?
뭐야, 왜 죽어있어, 얘? 왜 죽어있어?
모르겠어요?
왜?
<laughs>
Oh my god.
Oh my god.
Oh my god.
<laughs>
응?
고개 끄덕끄덕 하는데? 어머머머.
와, 다행이다.
따봉 하는데 나한테 따봉? 깜짝이야, 씨.
Oh my god. <laughs>
놀랬네. 아, 아저씨 사고 날 뻔했잖아요. 온다, 이쪽에서.
먹어 빨리. 네.
응, 더? 더 있어요?
붙어도 뜨겁니? 뜨겁지? 뜨겁지. 제가 처리하겠습니다, 형님. 갔습니다, 형님. 갔어요.
아, 이거 참.
예, 아, 또 이렇게 학살했네.
속상하네, 속상해.
예.
핑 찍은데 삼조끼 2개, 스르륵 하나.
야.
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딱 세워놓고, 오도방구도 저기다 딱 갖다 놓고,
발소리. 바깥발.
저 못 들었습니다.
이쪽, 제 쪽, 바깥발.
확인.
계단. 나이스.
아까 밝히자? 죄송해요. 이쪽으로 오세요.
네. 사운드 기가 막힌다. 응?
진짜. Let's go.
강 건너가야 돼.
3번 핑 2층? 오, nice. 오, 확인.
하나 더. 2층 하나 더.
확인.
뛰어내렸고.
Yeah, let's go.
고, 고.
Yes! 짜스!
네, 여기 끝났습니다, 형님.
좌스!
좋았어. 5명 남았습니다, 형님.
여기 들어오는 것만 잘라도 되겠는데?
여기
네.
쟤네가 끝인가 봐.
네.
너무 easy. 역시
이지요.
소이지.
소프트리 모드. Yeah.
소이지. 소이지의 동생은 오이지.
Where are you? <laughs>
두 마리, 두 마리.
예.
오케이.
<laughs>
일로 돌아간다, 이렇게.
이야.
그러면 여기 가서 자리 잡아주시고.
이야.
Yes.
일단 두 마리밖에 못 받고 우리 셋, 그럼 다섯. 둘은 어딨지? 응?
지훈이 그쪽 정보 없어요.
자기장 끝에서 뛴다.
조심.
웃을 때는 못 들었습니다.
두 대.
지훈이 조심. 정보 없어요, 일단.
오케이, 확인. 응? 두 명밖에 안 남았는데?
위치를 몰라, 못 봤네.
그럼 나는 좀 던져볼 테니까
응? 무엇을요?
게임을.
아.
응? 나를 쏴?
연막이에요.
간다. C4 간다. 비켜. 길을 비켜라.
오.
야!
와!
<laughs>
Holy! Oh my god!
야, 나이스.
와! 너무 재밌고.
아, so sexy.
와! <laughs> 와!
아, 영상 각 나왔다.
나.
나바웅.
아. <laughs>
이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thank you.